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이천사 년 일본에서 발생했던 미라타이 사토미 살인사건, 다른 이름으로는 사세보 소학교 동급생 살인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당시 일본 사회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인 미라타이 사토미는 이천사 년 유월 일일 나가사키현 사세보시에 위치한 오쿠보 소학교에서 끔찍한 일을 당했습니다. 당시 십일 세였던 동급생 츠지 나츠미에게 살해당한 것이죠. 점심시간 츠지 나츠미는 커터칼로 미라타이 사토미의 목과 팔을 찔렀습니다. 범행 동기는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나츠미가 인터넷 게시판에 올린 글에 대해 미라타이 사토미가 조롱했던 것이 원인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어린 학생의 질투와 분노가 끔찍한 비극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사건 이후 츠지 나츠미는 의료형벌을 받고 시설에 수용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소년 범죄에 대한 처벌 강화와 예방책 마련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